가정용 휴대용 실링 기계. 먹다 남은 과자 봉지, 비닐 포장된 식재료 등을 보관할 때 윗부분을 실링 처리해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며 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를 넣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 방법은 플러스 부분 버튼을 손으로 꾹 눌러서 약 이에서 삼 초 정도 천천히 이동하면 실링이 깔끔하게 되며, 실링한 부분을 개봉할 때는 마이너스 부분에 있는 미세한 칼날을 이용해 개봉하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보니 실링 처리가 깔끔하게 되어서 내용물이 새지 않고 공기가 들어가지 않아 위생적으로 매우 좋았습니다.
이 제품은 손세정제, 주방세제 등을 넣어서 사용하는 자동 디스펜서입니다. 수동 펌핑 없이 자동으로 분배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스펜서는 풍부한 거품을 만들어 부드럽고 상쾌한 느낌을 줍니다. 크기가 작아 욕실이나 주방에 놓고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본체 용량은 약 사백 밀리리터입니다. 유에스비 충전 방식으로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배출량을 사 단계로 원하는 만큼 조절할 수 있으며 방수가 되기 때문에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스마트워치. 이 제품은 스마트워치 기능 대부분을 사용하고 있어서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만보기, 심장박동, 수면시간, 전화, 문자, 에스엔에스 알림 등 다양한 기능을 지원합니다. 특히 스마트폰 원격 사진 촬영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배경화면도 지원하기 때문에 아이들이나 스마트워치를 가볍게 사용하신 분들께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충전은 유에스비 형태로 시계끈을 몸체와 분리한 뒤 유에스비를 꽂아서 충전하면 됩니다. 충전 시간은 약 한 시간 정도 소요되며 완충 후 약 삼에서 사 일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십 점 이육 인치 티 삼십 대시캠 제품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기존 티 이십 십 점 이육 인치 안드로이드 오토 및 카플레이 전용 대시캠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제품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기존 대시캠은 무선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만 지원했지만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십이 운영체제와 와이파이가 내장되어 있어 핫스팟 등 와이파이 인터넷 연결을 한 뒤 티맵, 카카오내비, 유튜브 등 자신이 원하는 어플을 대시캠에 설치해 단독으로 운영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대시캠 사용 방법은 기존 방법과 동일합니다. 티맵 및 원하는 어플 단독 실행을 하려면 플레이스토어에서 해당 어플을 설치해야 하며 편리한 사용을 위해 집에서 와이파이 연결 후 대시캠에 미리 설치한 뒤 자동차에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자동차의 와이파이를 통한 인터넷 연결은 스마트폰 핫스팟을 사용하거나 유심 장착 가능한 포지 엘티이 무선 공유기를 사용하면 스마트폰 없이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심은 알뜰폰에서 판매 중인 저렴한 요금제를 사용하거나 데이터 나눠쓰기를 통해 유심을 추가로 발급받아 포지 엘티이 무선 공유기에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통신사에 따라 해당 서비스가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용 중인 통신사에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티 삼십 본체와 전원 케이블, 옥스 케이블, 지피에스 모듈, 사용자 설명서 이렇게 동봉되어 있으며 카메라는 옵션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지피에스 모듈은 티맵이나 카카오내비 등을 단독으로 실행할 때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은 지피에스 모듈이 내장되어 있어 티맵, 카카오내비 등을 사용할 수 있지만 지피에스 모듈이 없다면 내비게이션 작동 시 인터넷이 되어도 정확한 위치를 찾을 수 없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사용이 어렵습니다. 사운드는 블루투스, 자동차 에프엠 출력, 유선 옥스를 선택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안드로이드 십이 단독 사용 시 설정에서 자동차 블루투스와 연결한다면 대시캠 소리를 자동차 스피커를 통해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모드에서도 오디오 분리를 통해 대시캠 소리를 자동차 스피커에서 들을 수 있습니다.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오토 오디오 분리 방법, 대시캠 시스템 업그레이드 방법.
안녕하세요. 티맵이나 카카오내비를 사용하려면 스마트폰을 이용하거나 안드로이드 오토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한 차량은 사용할 때마다 스마트폰과 연결해야 합니다. 그래서 항상 차에 두고 간편하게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는 단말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직구로 구매할 수 있는 에이투 에어프로 무선 안드로이드오토 단말기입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단말기와 전용 케이블 두 종류가 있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크기도 작아 자동차에 두고 사용하기 편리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동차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 유에스비에 선을 연결하면 됩니다. 처음 전원이 연결되면 전면부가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변경됩니다. 기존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과 동일하게 스마트폰과 단말기를 블루투스로 한 번만 연결하면 되며 이후 시동을 걸면 자동으로 연결됩니다. 시동 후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 속도도 빨라서 답답한 감이 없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실행 후 티맵을 실행했는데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처럼 동작 속도가 빨랐으며 음성 인식도 잘 되었습니다.
강남역 사 번 출구.
경로를 찾는 중입니다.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파마타 오토라는 어플을 사용해 유튜브 실행도 잘 되었습니다. 운전 중 영상 시청은 위험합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 단말기 가운데 동그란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한번 누르면 현재 연결된 스마트폰 연결을 끊을 수 있습니다. 삼 초간 길게 누르면 업데이트 모드로 전환되고 십 초 이상 길게 누르면 초기화되는 기능이 있어서 사용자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 자동차에 두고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는 지크 제품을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올려드릴 걸 약속드리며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